아하!
Doctor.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오상윤입니다. 앞으로 몇 시간에 걸쳐서 유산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유산이라고 하는 것은 임신 초기에 아기를 잃어버리는 것, 임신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는 것, 이런 상황으로 이해를 하실 텐데요. 그러나 임신부가 임신을 하시고 오셨다가 막상 유산 상황을 경험하게 되면 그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슬퍼하고 굉장히 당황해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원인으로 유산이 되었는지, 또 어떻게 하면 유산을 예방할 수 있는지, 혹 산모 자신이 뭔가 잘못한 게 있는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곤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의 강의를 통해서 또는 이후에 여러 편을 통해서 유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신다면 그런 궁금증들이 해소될 걸로 기대합니다. 유산이란 무엇인가 정의를 살펴보면요. 임신 20주 전에 임신이 끝나는 것. 근데 이제 이런 임신 20주 전에 임신이 끝나는 상황을 형태적으로 보면 자연유산이 있을 것이고 또 인공유산이라고 분류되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자연유산이라는 것은 임신을 원하고 지속하고 싶었는데 의도치 않게 어떤 원인으로 임신이 종결되는 것, 아기가 잘못돼서 끝나는 것을 말하죠. 근데 인공유산은 아기는 괜찮은데 다른 이유, 즉 뭐 사회적, 경제적 이유 또는 상황적 이유 또는 산모의 어떤 질병적 상태인 의학적 이유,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아기와 상관없이 임신을 끝내는 것, 이런 것들이 유산이고 뭐 낙태 개념이 포함되는 거겠죠. 인공유산에는 이런 경우도 있겠죠. 해당 산모가 심장이나 콩팥에 큰 병이 있어서 임신을 하면 안 되는데 피임을 잘 못하셔서 임신이 되신 거예요. 근데 그 임신을 지속하면은 산모의 목숨이 위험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내과 선생님과 산부인과 선생님이 협의하에 그 산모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또 인공유산을 선택해서 시행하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뭐 인공유산이라고 하는 게 낙태, 사회적 경제적 낙태에 국한되는 것은 아니죠. 근데 여튼 20주 이전에 임신이 끝나는 것을 유산이라고 합니다. 발생 시기를 가지고 한번 분류를 해보면 임신 1분기 자연유산과 2분기 자연유산 이렇게 나뉘는데요. 제가 앞으로 설명할 내용은 뭐 인공유산 이런 낙태 이런 설명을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임신 1분기의 자연유산을 설명할 거예요. 근데 임신 1분기 자연유산은 14주 이내 유산이 일어나는 것, 임신 2분기는 14에서 20주 이내. 근데 왜 이제 이 1분기 자연유산이 중요하냐면 교과서적으로도 이 시기에 자연유산의 80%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제 그 집에서 생리를 안 하고 임신인가 하고 이제 산모가 소변 검사를 했더니 두 줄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임신이 맞겠죠. 그래서 산부인과 외래를 오셔서 초음파를 보면서 아기집이 자궁 안에 착상이 잘 됐는지 확인하러 오시게 되는데, 만약 자궁 안에 아기집이 보여서 착상을 확인하게 되면 저는 그 산모에게 다음과 같은 그림을 그려가면서 앞으로 임신이 진행되는 상황을 설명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이제 모식도로 설명하는데요. 처음에 이제 5주에 제일 처음에 아기집이 자궁 안에 착상이 잘 되는 이 시기가 5주거든요. 이때는 뭐 아기집 크기는 이렇게 손톱만 하죠. 손톱만 하고 뭐 한 5mm, 10mm 이런 상황에서 아기집 안에 난황이 보이고, 조금 5주에서 6주 사이인데 좀 진행을 하면 점 같은 아기가 보이고, 근데 이제 이 시기에 와서 초음파로 아기집을 봐야 되는 이유는 자궁 내에 아기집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예요. 만약에 자궁 밖의 임신, 자궁의 임신 같으면 안 보이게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또 빨리 자궁의 임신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궁 안에 아기집이 잘 착상된 것을 확인하면 저는 2주 후에 오세요, 뭐 한 3주 후에, 2, 3주 후에 오세요 라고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뭐 한 7주쯤 오게 되겠죠. 그러면 아기집이 이렇게 커져요. 그래서 아기집이 한 3cm 뭐 직경 크게 되고, 또 아기가 이렇게 쌀 모양으로 보이게 되죠. 사실 이제 포유류의 초기 동물은 그 포유류의 초기의 배아 발달을 볼 때는 다 물고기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초음파로 볼 때는 쌀 모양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뭐 한 7주 정도 되면은 한 1cm 정도, 1.5cm 정도 되는 아기가 보이면서 이렇게 심장 소리를 듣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정확한 예정일을 또 결정하게 되죠. 또 이렇게 잘 컸으면 대개는 뭐 한 달 후에 오라고 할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 노산이거나 뭐 피가 나거나 이럴 경우에는 2주 후에 오라고 하는데요. 한 8에서 9주 정도 되면 이렇게 아기가 좀 더 커지고, 보통 이제 한 2, 3cm 정도로 한 요 정도 되죠. 짧은 팔다리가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 모양이 많은 산모들은 아, 젤리곰 모양의 아기가 이거구나, 뭐 젤리곰 모양이구나 하면서 감탄을 하는데요. 요때는 이제 팔싹, 다리싹이 나오면서 약간씩 아기가 꿈틀거리기도 하고 움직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컸으면 또 한 달 후에 오세요, 4주 후에 오세요 라고 하게 되는데, 요때가 12주가 됩니다. 이제 12주가 되면 아기 크기는 이제 9cm, 10cm 정도로 이르르고, 이렇게 팔다리가 길어져 보이고 끝에 약간 갈퀴 모양으로 손가락, 발가락도 점점점 보이게 되고 턱뼈, 갈비뼈도 보이게 되죠. 근데 이 시기 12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제 이 12주가 중요하냐면 이 5주부터 이 12주까지 대략 2개월 사이가 장기를 만드는 시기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성장 시기, 크는 시기죠. 근데 이때 이 장기 형성 시기에 장기를 잘 못 만들면 아기가 기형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기형을 가지는 아기들은 10중 8구 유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6에서 8주 정도쯤에 아기를 확인하러 올 때 대개 유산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거죠. 물론 뭐 그 이전에 유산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 이후에 유산이 일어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아기가 건강하게 유지되는지 점점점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시기 과정 중에 유산이 얼마나 발생되나요? 하고 유산의 발생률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제 유산이 얼마나 일어나나요? 이렇게 발생률을 살펴보면 임신 5에서 20주 사이, 즉 임신 5에서 20주 사이라는 말은 즉 아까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자궁 안에 아기집을 확인하고 그 이후에 유산되는 것을 평균적으로 이렇게 통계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뭐 나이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10에서 22%, 그냥 20%라고 하죠. 그러면 10명 중에 2명 정도가 아기집을 확인하고 유산을 겪을 수 있다. 굉장히 흔하죠. 10명 중에 2명이 임신을 했는데 10명 중에 2명이 유산을 된다는 것은 굉장히 흔한 일이고, 그게 또 14주 이내가 80%라고 앞에서 얘기를 했죠. 임신 확인 후 유산이라는 개념으로 확대해보면, 즉 이 말은 소변 테스트 2줄, 그다음에 아기집이 안 보이더라도 피검사로 확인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임신이구나 라고 확인을 했는데 유산되는 것까지 포함을 한다면 한 31%, 즉 화학적 임신이라고 나중에 설명을 하겠지만 그런 것까지 고려한다면 31% 정도, 그러니까 10명 중에 3명은 임신을 했는데 유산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나이에 따른 유산 발생률을 한번 살펴보면, 왜냐하면 요즘은 또 노산이 많잖아요. 그래서 유산 빈도가 더 증가하는데 산모의 나이에 따라서 발생률은 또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그래프를 보면, 이 그래프는 나이와 유산율에 대한 논문에서 발췌한 그래프인데요. Y축은 유산율 퍼센트, 뭐 20%, 40%, 60%, 80%, 100% 이런 식이고, 이 X축은 산모 나이를 이렇게 표기를 했죠. 그래서 25살에는 20% 좀 안 돼요. 15% 정도. 근데 35세가 되면 20%를 넘어요. 그리고 40세가 되면 40% 가까이 되고, 45세가 되면 60% 가까이 되죠. 즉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유산이 잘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런 그래프를 본다면 저는 임신을 위해서라면 여성들이 빨리 결혼을 해서 임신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유산의 정의, 유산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유산은 얼마나 발생하는가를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산의 종류, 시기와 증상에 따라서 유산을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감사합니다.